자갈치 시장과 태종대, 해상 케이블카로 유명한 송도 해변의 시작에 위치한 윈덤 그랜드 부산 호텔에 왔어요. 27층 높이에 총 271개의 객실이 있어요. 엘리베이터는 전층 홀수 짝수층으로 나누어 운영해요. 엘리베이터 속도는 매우 빨라요. 바다가 보이는 깔끔하고 화려한 로비. 오후 5시쯤이었는데도 손님들이 많았어요. 체크인 중 환경보호에 앞장서고 있는 호텔 정책. 11월 기준 히터 사용은 아직 안 되었어요. 객실 준비가 덜 되었다고 15분이나 기다려 체크인 완료. 예쁜 나무 객실키. 엘리베이터를 내리니 주변 고층 아파트가 나란히 보여요. 윈덤 그랜드 부산은 전 객실이 오션뷰예요. 입구에 바 테이블이 있고요. 커튼이 걷혀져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쳐놓았을까요? 더블 베드 하나와 싱글 베드가 있는 트윈룸이에요. 화장실과 분리된 샤워실이 있어요. 윈덤 그랜드 부산의 어메니티는 바이레도 제품이고요. 면봉, 화장솜, 빗 등은 귀여운 책 상자 안에 있어요. 어메니티 박스는 판매도 하고 있어요. 통창이 있어 바다를 보며 반신욕도 가능해요. 샤워실과 화장실 문이 투명 문이라 이렇게 미닫이 중문도 있어요. 남항대교가 바다와 함께 펼쳐져요. 정말 맛있었던 커피 캡슐과 넉넉한 크기의 옷장이 있어요. 칫솔, 치약, 면도기 등은 유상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바 테이블에서 보이는 오션뷰. 실내화도 폭닥하고 좋고요. 창가 쪽 의자에 앉으면 바다가 바로 내려다 보여요. 밥 먹으러 근처 20분 거리 텐동집 왔어요. 느끼하지 않게 갓김치가 다져 올라가 있어서 아삭하고 바지맛까지 좋았어요. 밥 다 먹고 드라이브 겸 올라온 누리 전망대. 차로 올라오는 길이 가파르고 좁지만 야경이 아름다워서 추천합니다. 다음 날 아침 수영장과 헬스장을 가봅니다. 5층에 위치해 있어요. 보이는 곳이 수영장 입구고 데스크를 지나 우측에 헬스장, 사우나가 있어요. 수영장은 1시간 45분마다 15분씩 청소 시간이 있어요. 사우나를 지나면 헬스장과 골프 연습장이 있어요. 윈덤 그랜드 호텔은 이탈리아 프리미엄 브랜드 테크노짐 운동기구들이 있어요. 수건과 생수병이 깔끔하게 있고요. 운동복, 양말, 운동하는 데스크에서 무료 대여 가능합니다. 혈압기계와 인바디 측정 기구도 있고요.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기구와 털털이, 거꾸리도 있어요. ocean view라고는 하는데 유리창 밑을 막아 놓아서 시야감이 좋지 않았어요. 운동기구 간격은 매우 좁지만 칸막이가 있어 괜찮았어요. GX 스튜디오도 있고요. 매트와 소도구가 있는 필라테스, 요가, 스트레칭 존이에요. 바로 옆에 골프 연습장도 있어요. 귀속까지 울리는 진동기구. 유일하게 러닝머신에서 바다가 보이는데 이렇게 좁은 틈으로 겨우 보이는 바다view예요. 주말인데도 이용객이 적어서 여유롭게 운동이 가능했어요.
테크노짐 운동기구에는 운동 방법과 운동 부위를 상세히 설명해 주어서 처음 쓰는 운동기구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었어요. 인바디 측정을 하면 인쇄까지 자동으로 나와요. 다음으로 수영장에 가요. 탈리실이 매우 좁아서 가능하면 방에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헬스장 이용 후 바로 가서 탈리실에서 갈아입었어요. 한 평 정도 되는 좁은 공간에 사물함과 수건이 있어요. 좁은 파우더 룸과 탈수기도 앙증맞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공용 샤워장이었어요. 스킨과 로션, 헤어 에센스와 바디크림도 있어요. 화장을 지울 수 있는 클렌징 크림도 있습니다. 오전 11시 청소 끝나고 바로 입장했어요. 지금 보이는 것이 자쿠지와 뒤쪽에 유아 수영장이에요. 그리고 두 면으로 뻥 뚫린 통창이 있는 성인 풀장이에요. 창가 쪽에는 선베드가 있어 바다뷰를 감상하기에 좋았어요. 수영을 하기 전에 샤워실에서 간단하게 샤워를 해요. 자리를 맡고 짐을 두고 소아 구명조끼도 있어요. 체크아웃 시간이라 전세 낸 듯 저만 이용했어요. 38도라 적당히 따뜻하고 좋았어요. 자쿠지에선 수영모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성인 풀장에서는 필수예요. 오른쪽 레인은 멤버십 전용이라고 해요. 직원분 추천으로 멤버십 전용 썬베드에서 사진도 찍고 late 체크아웃하고 나왔어요. 돌짜장도 먹고 짬뽕도 먹고 감천문화마을 핫한 카페도 왔어요. 완전 추천합니다. 여기 꼭 가보세요. 크리스마스에 진심인 카페입니다. 이제까지 갔던 모든 카페 중에서 트리가 가장 많고 가장 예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잘 살려 꾸며놓은 카페였어요. 이 카페 때문에 부산 송도에 꼭 다시 여행 올 거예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은 일본 베푸 유후인 온천 여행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